우리 같이 읽을까요? 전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어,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겠지만 에, 오래전의 수치이긴 한데요. 미국의 워싱턴 의과대학 토마스 홈즈 박사팀이 개발한 스트레스 점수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항목에 백 점을 주고 어, 스트레스가 큰 차례대로 리스트를 작성해 보았는데 어, 뭐가 일 등을 했는가, 가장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가 했을 때 일 위는 배우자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이 위자, 이 위는 칠십삼 점인데 이혼입니다. 그리고 삼 위는 배우자와의 별거인데 육십오 점이에요. 그러니까 랭킹 일, 이, 삼 위 모두가 다 배우자 문제죠. 사람은 이처럼 자신이 믿었던 어떤 사람 또는 자기가 믿었던 어떤 신념에 큰 타격을 입을 때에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
어, 이 사람만큼은 내 편을 들어줄 줄을 알았고 또 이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오랜 동안 살 줄로 믿었는데 예상치 못했던 그 일이 벌어질 때 사람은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벌써, 어, 오 년이 지났는데요. 이천십육 년 구월에 경주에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났습니다. 그때, 어, 우리나라, 어, 국민들이 굉장한 충격을 받았던, 어, 것도 바로 똑같은 이유입니다. 적어도 우리나라만큼은 지진에 있어서는 안전지대인 줄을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오늘 본문의 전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자는 지금 자신의 전 생애를 들여서 세상의 모든 일들을 살펴본 뒤에 허탈한 마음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헛된 일들이 일상으로 벌어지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이 말은, 어, 자기가 알고 있었던 그 기, 기준, 그러니까 땅이 흔들리는 지진처럼요, 그 믿고 있었던 기준과 신념이 흔들리거나 지금 세상에서 무시되고 있다는 말이에요. 어떤 기준입니까? 우리가 십이 절 중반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쉽게 말해서 의인들은 형통하겠지만 악인은 하는 일마다 꼬이다가 단명하고 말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곧 이어서 전도자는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이 헛된 일이 무엇입니까? 전도자가 믿었고 또 앞에서 사람들이 말했던 내용이죠. 여기에서 사람들은 성도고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어, 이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들이 믿고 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세상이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입으로는 의를 말하고 공의와 정의를 부르짖지만 사실은 불의가 삶에서 더 가깝습니다. 권력을 쥐고 사람을 괴롭혔던 사람이 죽어서도 칭송을 받더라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 사람이 만행을 저지른 장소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칭송을 하더라는 거죠. 어, 그러면 악인들은 일이 막 하는 일마다 꼬이고 또 단명을 하는가 했을 때 그렇지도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의인들이, 어, 악인이 당해야 하는 그런 일들을 당하고 악인들은 의인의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일들이 부지기수더라는 거죠. 때문에 전도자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세상은 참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전도자가 보고 한숨을 쉬면서 헛되다 한 세상의 모습이 지금까지도 그대로, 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헛된 세상에서 헛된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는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 길이 있을 거예요. 하나는 세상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르면서 사는 거죠. 또 하나는 무엇이겠습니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이 신앙생활을 문화와 여가생활과 같은 부류로 취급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신앙생활은 내 삶에 있어서 종교의 영역으로 어, 내 삶의 일부일 뿐이지 삶 전체를 다스린다거나 삶 전체에 영향을 어, 미치는 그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오늘날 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 늘어납니까? 분명히 믿는다 하는데 성경을 사람들의 그 격언과 비슷한 권위로만 받아들이고 세상에서는 세상의 법을 따라 살고 교회에서는 교회의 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신 바로 그 하나님, 세상의 창조주시요, 그 세상에서 지금도 말씀을 이루시는 그 권위 있는 분이, 그 권위 있는 분, 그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고 붙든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한 모퉁이가 아니라 삶의 전부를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두어야 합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는 헛된 세상에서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전도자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본문 십오 절, 십오 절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얼핏 보면요, 뭐 이, 어, 참 헛된 세상, 더러운 세상, 알게 뭐야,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러분, 오히려 이 말씀은요, 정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전도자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가득한 허무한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부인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붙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중간 부분을 보시면 사람의 한 생애를 가리켜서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지금도 허무한 이 세상 속에서, 그리고 앞으로도 더 허무한, 허무해질, 어, 허무한 일들이 가득해질 이 세상에서 어떻게 기뻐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 인생에서 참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 예전에 여러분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천팔 년도에요, 이비에스에서 아이의 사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다큐멘터리를 어, 방송한 적이 있어요. 이 다큐멘터리가 내용이 굉장히 이슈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 내용을 엮어서 책도 발간이 됐는데요. 어, 그 중에 이 부를 보면 도덕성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어, 이 도덕성에 대한 이 다큐멘터리가요, 굉장히 의미 있고, 어, 무거운 내용으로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불편한 진실. 어느 날 당신의 아이가 백 점을 맞아왔다. 그런데 딱 한 문제를 몰라서 공책을 봤다고 고백한다. 당신이라면 자녀에게 어떻게 말해주겠는가? 여러분 어떻게 말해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말해주시겠습니까? 이 방송이 도덕성에 대한 주제를 다루게 된 이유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착하면, 법대로 살면 이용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무시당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팽배해져 있잖아요. 그죠? 예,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런데 도덕성이 과연 가치가 있을까? 가치와 의미를 가진다면 그것이 어느 정도일까? 뭐 어떻게 드러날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예요. 프로그램은 연구를 시작하면서요, 다양한 실험을 했는데요. 도덕성이 높은 아이들을 한 팀으로 만들고, 또 그리고 도덕성이 평균적인 아이들을 한 팀으로 만들어가지고, 어, 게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게임에 심판이 없어요. 룰만 가르쳐주고요. 게임에 심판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 도덕성이 높은 아이들은요, 심판이 없어도 룰을 굉장히 잘 지켜요. 그러니까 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디지요. 그지? 이 점수나 결과가 바로바로 안 나는 겁니다. 하지만 도덕성이 평균적인 아이들은 게임 도중에 룰을 벗어나는 일도 알아서, 소위 우리 어른들이 뭐 별로 안 좋은 단어지만 뭐 일본 말 같긴 하지만 유도리 있게, 애들끼리 막 서로 유도리 있게 막, 막 넘어가요. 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결과만을 놓고 본다면 이 도덕성이 평균적인 아이들이요, 훨씬 생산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도덕성이 높은 아이들이 자신의 존재나 삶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도덕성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요, 비관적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자기 내면에 어떤 기초와 룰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요, 훨씬 더 내면적인 에너지가 강하더라는 거예요. 때문에 도덕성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고 또 관심을 가지고 않는 이 시대를 향해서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서울대 교육학과 교수님이었던 문용린 교수님이 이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마무리는 도덕성이다. 도덕적이지 못하면 이 세상 살아가는 의미와 가치를 느끼지 못하게 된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서 중요한 것은 도덕적으로 얼마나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기쁨으로 채워 나갈 수 있겠습니까? 절대적인 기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 내려야 합니다. 기준이 분명해야 가치 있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을 일관적으로 구분할 수 있고, 선한 것과 악한 것의 구분이 지금 모호해지고 있는 이 세상 문화 속에서 선명하고 또렷하게 그렇게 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비록 허무한 일들이 뭐 일상 다반사로 일어나고 또 전도자가 말했던 그 헛된 일들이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 앞에서 일어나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내면의 질서를 세워가면서 그 말씀을 따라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 다가오지도 않, 않는 우리의 것이 아닌 먼 미래에 어떤 큰 일이 생기면 나중에 진짜 말세가 돼가지고 어, 신앙의 위협이 다가오면 총과 칼이 그냥 내 머리를 겨누고 내 목을 어, 겨누면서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한다면 그때 충성을 다하리라 하면서 다가오지도 않은 그 미래에 큰 그림 그리느라 어, 오늘 하루를 놓쳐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에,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 마치 이제 막 글을 배우고 익힌 아이가 세상을 글을 몰랐을 때와는 다르게 이 글을 익히면 다르게 보게 되는 것처럼, 그리고 그 과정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지나가면 막 이렇게 간판 같은 거 읽잖아요. 그죠? 글씨 막 배운 애들은 막 있잖아요. 어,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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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그거구나 하면서 그렇게 어, 그 과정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보고 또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알면 알수록 나와 세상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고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말씀을 들고 스스로를 옥죄가면서 죄책감 아래에서 또 언제나 긴장하면서 살아가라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보면서 읽어내는 즐거움을 누리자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은혜로 먼저 부름받은 여러분들이 이런 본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허무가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몸된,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높이며 또 서로의 짐을 져주면서 살아가고, 세상에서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한결같은 가치를 따라서 살아감으로 세상은 모르고 세상에는 없는 아름다움과 즐거움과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를 보면서 이야, 이 세상을 저렇게도 살아갈 수 있구나. 저렇게 살아도 괜찮은 거구나. 아니, 저렇게 사는데 저 사람이 나보다 가진 것도 없고 높지도 않은데 모든 형편들이 내가 더 나은데 오히려 저 사람이 더 기뻐하는구나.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땅도 흔들리고 모든 것이 흔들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가치, 영원한 가치를 붙들 때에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말씀을 붙들고 버티는 그 고집이 아무런 어떤 도움을 못 주는 것 같아도 도덕성의 가치가 이 땅에서 그렇게 중요하듯이요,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삶에는 만족이 없는 거예요. 더불어 여러분, 전도자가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서 전해주고 있는 교훈에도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되겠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에서 하시는 일들은 아무리 애써도 우리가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도대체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고 우리에게 물어올 때가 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죠. 여기에서 말을 잘못하면 책 잡히거나 또 지는 것 같아서 우리는 설명하고 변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 우리도 잘 모르지 않습니까? 백 번 양보해서 우리가 정말 멋있게 잘 설명을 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논리와 이론으로서는요, 그 사람을 이길 수가 없고 사람을 얻을 수가 없어요. 논리와 이론으로 우리가 이, 이길 수 있다면, 또 이긴다면 우리 앞에 있는 그 사람은 억울해할 거예요. 믿는 게 아니고 억울해할 거예요. 그래서 가서 자기보다 훨씬 더 똑똑한 사람 데리고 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우리가 가정에서 예, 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신앙적인 질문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 아이들이 더 자라면 이미 그런 가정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고, 도대체 왜 이러냐? 왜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왜 내가 이러느냐? 도전받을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함께 울어야 되죠. 그리고 웃어야 할 일이면 함께 웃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은혜를 통해서 믿음으로 부름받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우리들은 허무함과 허탈함을 달랠 길이 없는 이 세상에서 감동을 주는 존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무엇으로 감동을 줄까요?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보다 뛰어나면 되겠습니까? 아, 제가 정말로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어, 그런 게 있어요. 우리 교회 앞에 그 여기 공원 참 좋잖아요, 그죠? 네, 좀 우리 교회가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 나중에 우리 교회가 힘이 되면, 성탄절이 되면 교회 건물에 트리를 다는 게 아니고 저, 저 앞에 공원을 한번 꾸며볼 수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이 주변 이웃들하고 예, 좀 같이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면 어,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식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보다 뛰어나면 될까요? 그냥 잘해주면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믿습니다. 하지만 어, 그것은 대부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어떤 어, 갈 길이 아니고 앉을 자리가 아니죠. 세상의 방법대로 크, 커지거나 뭐 어떤 그런 것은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여러분, 선한 고집 부리십시오. 똥고집 말고, 예, 똥고집 말고 선한 고집 부리라고요. 어떤 게 선한 고집입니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아, 어리석어 보이는 게 있잖아요. 만나기만 하면 막 서로가 서로의 짐을 져주려고 하고 막, 예. 너무 예전에 제가 그, 그 신대원 학생 때요, 교수님 중에 한국의 성자다 불리는 교수님 계셨어요. 예, 그분이 연세가 많으셨는데 그분이 항상 어디 이렇게 출입하실 때면요, 다른 교수님들하고 출입을 하실 때면 후배 교수님들 이렇게 뒤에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나이 많은 선배 교수님이요, 문을 탁 잡아줬어요. 예. 그러면 뒤에 따라오는 선배, 그 후배 교수님들이 어떻겠습니까? 예. 또 우리나라 한국 문화 어떻습니까? 아, 막 밥값 서로 계산하려고 카드 가지고 막 서로 싸우는 것처럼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면서 막, 예, 막 그 후배 교수님들이 문을 붙들고 선배 교수님 먼저 들어가라 그러면 선배 교수님이 아니라고, 예, 아니라고 문 딱 잡고 먼저 들어가시라고. 예.
그래서 항상 싸워봤는데, 후배 교수님이 선배 교수님하고 싸워봤는데, 그 문 붙들고 한번 싸워봤는데 안 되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배 교수님이 문 딱 붙들고 먼저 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어, 후배 교수님이 그냥 알아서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분이요, 어, 강단에서 딱 서서 예배를 인도할 때 어, 어, 학생들이 뭘 느끼냐면, 그분이 서서 어, 이렇게 한마디만 하셔도 예, 은혜 받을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분 자체가 성자니까 감동인 거예요. 감동. 예. 그렇더라고요. 그 고집 부리자는 거죠. 예. 똥고집 말고. 그렇게 우리가 한결같이 살아갈 때, 그 시간들이 쌓일 때 우리가 간 길이 다른 사람의 어떤 방향과 또 길이 될 것이고, 위로가 될 것이고, 소망이 될 것이고, 용기를 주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허무한 세상 속에서, 헛된 세상 속에서 말씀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그렇습니다. 말씀의 그 빛 아래에서 우리가 세상을 보지 않으면 정말로 세상은 헛됩니다. 하지만 말씀의 빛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보고 또 우리 자신을 볼 때에 지금도 살아 일하시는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드러내 보이시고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고집을 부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보다 항상 다른 사람을 더 높이 여기고 서로가 서로의 짐을 지어주기, 짐을 져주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꺼이 그것들을 감당하면서 그렇게 예수를 닮아가는 그 길에 선한 고집을 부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성자라고 불렸던 그분의 존재처럼 오늘 우리 초전교회 안에도 그와 같은, 그와 같이 예수를 닮은 사람들이, 초전동의 성자, 초전교회의 성자, 우리 집안의 성자, 하나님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중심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